여긴 어디지? 이 잔상들은 뭐지? 무엇 하나 같은 것 없이 다른 생각과 마음을 가진 잔상들. 흐릿하지만 나에게 모이는 느낌이야. 나? 나는 누구지? 눈부셔. 여긴.
후, 왕국은 평화로워졌지만 업무량은 그대로네. 교주님께 이렇게 많이 부탁드려도 괜찮겠지?
누구지?
방금 뭐였지? 거울 속에 누가 비친 것 같은데? 착각인가? 하마터면 거울을 부술 뻔했어.
거울?
아, 나도 일을 너무 많이 했나? 헛것이 다 보이네. 그래, 바쁜 시국에 교주님도 이 정도는 맡아주시겠지.
갔다. 방금 날 보고 거울 속에 누가 비친 것 같다고 했어. 그럼 이 아무것도 없는 곳이 거울 속? 그렇게 나는 혼자 아무것도 없는 거울 속에서 지내기 시작했다. 딱히 할 수 있는 게 없던 나는 내 앞을 지나다니는 이들을 몰래 관찰하기 시작했다. 그러다 파악한 것은 이곳이 요정 왕국이라 부르는 왕국의 왕궁 복도라는 사실이다. 요정들이 지나다니고 가끔은 다른 종족 주민들도 지나다녔다. 그들은 각자의 사정으로 이 길을 지나다녔고 가끔 거울 앞에 와서 자기 모습을 확인했다. 그 중엔 혼잣말하는 이도 있었다. 그 혼잣말은 내게 말을 걸어주는 유일한 목소리처럼 느껴졌다. 나는 그들이 놀라지 않도록 숨어서 아무도 듣지 못할 대답을 하기 시작했다.
여왕님께서 또 그림 일기 빼먹으셨네.
항상 고생이 많네. 너무 스트레스 받지 않았으면 좋겠다.
아! 집에서 나올 때 뒤집개 챙겼었나? 아, 있다. 가끔 깜빡하게 된다니까.
<laughs> 괜찮아. 소중한 물건이라도 가끔은 깜빡할 수 있지.
오이밭 면적을 넓히고 싶은데 교주님께서 허락해 주실까? 응, 오이는 최고니까 분명 허락해 주시겠지.
응, 분명 교주라는 분도 오이의 장점을 알아주실 거야. 다들 각자의 삶을 살아간다. 혼잣말하기도 하고, 외모를 확인하기도 하고, 한탄하기도 하고. 자꾸 소리를 내면 들킬 수 있단 걸 알지만 그 모습들이 좋아서 무심코 응원하고 싶어져. 언젠가 나도 거울 밖에서 살아보고 싶다. 저들과 어울려보고 싶어.
여왕님, 최근엔 좀 철이 드신 것 같더니만 또 사고를 치시다니. 정말 내일은 따끔하게 혼내야겠어.
아야야, 깜짝 놀랐네. 나 밖으로 나온 거야? 내가 밖에 나오면 다들 늘 놀라던데. 얼른 들어가야.
하지만 바깥 세상도 궁금한데 조금만 구경하는 정도는 괜찮지 않을까? 일단 누구라도 만나러 가보자. 날 무서워하지 않을 수도 있잖아. 왼쪽으로 가려 했는데 왜 몸이 오른쪽으로 움직이지? 어지러워. 거울 밖으로 나왔더니 왼쪽이랑 구분이 안 돼서 걷기가 힘들어. 다시 들어가야 하나? 그래, 그냥 거울에 있자. 괜히 돌아다니다 계속 넘어져서 민폐 끼치는 것보단 나을 거야. 거울 속에서 지켜보는 것도 재밌으니까. 내가 거울 속에서 태어난 것도 의미가 있겠지. 그저 여기서 쭉 남몰래 모두를 구경하면서 지내는 거야. 그래. 그러면 돼. 그러면 난 여기 계속 혼자겠지. 좋아. 밖에 나가서 친구들을 사귀어보는 거야. 아직 익숙하지가 않네. 오른쪽, 왼쪽. 다시 헷갈리지 말고 천천히 해보자.